겉으로 보기에란 뜻이야. 겉으로 보기에. 속으로 보면 어떻다는 거야? 반대라는 거예요. 그럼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성적이라는 얘기죠. Auditory rooming도, 오케이? Auditory rooming은 그럼 여기 앞에서 얘기했었던 논지에 비춰봤을 때 뭐란 얘기죠? 에러란 얘기야. 비이성적으로 보이는 많은 오류들처럼 auditory rooming도, 그치? 그럼 auditory rooming도 에러란 얘기죠. 주제문이에요. 오류가 어떻다? 영리하다. 이 지문의 필자는 오류의 영리함에 대해서 얘기해 줄 거다. 진화를 시키는 거는 그 뒤에 나오는 게 쓰잘데기 없는 거야? 쓸모 있는 거야? 쓸모 있으니까 진화시킨 거죠. 오류를 진화시켜 왔다. 논리가 맞죠? 오류가 어떻다? 영리하더라. 의도하지 않은 단어가 없어요. Intentionally 뜻이 의도적인이죠. 이 의도적인 에러야. 그냥 에러가 아니라니까. 이 의도적인 에러예요. 그럼 고의로 오류를 낸다는 얘기죠. 이게 썼지만 다시 말하면 뭐죠? 에러잖아. 에러야, 에러. 에러를 이렇게 구체적으로 썼을 뿐이야. 에러의 진화적인 혜택이. 그럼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 즉시 길 밖으로 피하는 게 왜 에러일까? 에러라는 건 오류죠? 위험하지 않다는 거야. 우리 주제가 뭐야? 오류가 어떻다? 좋다. 오류가 혜택이 있다. 그러니까 어떤 뇌 줘야 돼? 오류 안 내는 뇌 줘야 돼? 오류 내는 뇌를 줘야 돼? 오류 내는 뇌를 줘야 돼요. Accurately. 의도적으로 보고 들어. The world. 세상을. 어떻게? 부정확하게. 이거 다시 말하면 뭐죠? 세상을 부정확하게 보고 듣는다. 이거 다시 말하면 뭐지? 오류지. 네, 일 번을 안 고르는 친구들은 액면 그대로 읽으니까 기분이 나빠서 안 골라. 이 액면 그대로 읽으면 어떤 뜻이냐면 의도적으로 세상을 부정확하게 보고 듣는다. 뭐 이상하네. 의도적으로 왜 이상하게 봐. 그냥 그 뜻으로 가져가. 근데